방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상만 집사님, 예, 어디 계신가요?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한승민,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한상만 집사님이 오늘 저희 이제 우리 이명숙 권사님 그 하숙집에 오셨다가 이렇게 오셨는데 지금 과태에서 일을 보시고 원단을 취급하고 계시는데 비행기 타고 오시다가 갑자기 심장마비처럼 답답해져가지고 그 응급치료를 지금 하고 계신 중에 있는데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또 우리 한승민 자매님, 예, 형제님인가요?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 집사님하고 같은 우리 아모레 직원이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은 또 우리 박동선 집사님이 가끔마다 이렇게 오셨는데 한국의 국익을 위해서 로비스트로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또 이렇게 오셨네요. 비서님하고 같이 오셨고, 또 그 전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오셨던 우리 김평호 장로님, 우리 조용기 목사님 비서실장이라고 그러시네요. 예, 우리 김평호 장로님하고 이정숙 권사님도 오셨고, 또 우리 이상채 장로님하고 또 우리 권사님도 같이 오셨고, 감사한 거는 우리 차은상 집사님이 1년 넘게 안 나오셨는데 오늘 나오셨네요. <laughs> 예, 하나님이 참 우리 집사님에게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교회 소식은 맥추감사주일을 오늘 지킵니다. 우리 6개월 동안 하나님 베푸신 은혜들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라고요. 원래 맥추감사주일에 성찬식을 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 바울목장 이렇게 행사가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 한 주를 제가 미뤘습니다. 다음 주에 성찬식 할 테니까 한 주간 또 기도하시면서 잘 준비하시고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목장 모임은 바울 목장이 되겠습니다. 이 1시에 친교실에서 바울 목장들 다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바울 목장, 베드로 목장 같이 모였는데 몇 분이 안 모이셨어요. 연합 모임에 다 많이 안 모이셨는데 오늘은 바울 목장만 모이는 거니까 모두 좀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캠프가 그동안 기도 쭉 해주셨는데 이제 이번 주 목요일 날부터 토요일까지 주일학교 성경 캠프가 있겠습니다. 우리 버스를 대절해서 갔다 오게 되는데 가는 길 오는 길 안전할 수 있도록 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사들이 준비한 거 잘 발표할 수 있고 어릴 때부터 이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져서 그 주일학교 학생들이 내일의 교회의 일꾼이 되는 것이고 우리 한국교회 리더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늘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제자훈련을 마치면 4시가 되는데 4시에 우리 당회원들은 모여주시길 바라고 우리 성도님들은 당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단기 선교도 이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지원하는 임마누엘 교회 뿌에블라의 현지인 교회죠. 교회를 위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단기 선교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이제 가는 때부터 단기 선교 시작한 겁니다. 가서 2박 3일 동안 하는 것만 단기 선교가 아니라 바로 여기서 준비하는 과정부터 단기 선교인 줄 기억하시고 이제 단기 선교 카톡방에 세미나 강의안이 6강의가 올라옵니다. 지금까지 강의 4개가 올라왔는데 그 강의 4개를 지난 토요일 날 새벽 기도 때 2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우리 금요 기도에 있을 때 단기 선교 이제 세미나 공의를 공부를 하니까 단기 선교 하시는 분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 기도해 주실 분들 참여하셔서 같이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 물품을 이제 선교지 가져갈 선교 물품을 이제 지금 모으고 있는데 선교 물품이 무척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트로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도네이션 해주셔서 뭐 지갑, 가방, 옷 뭐 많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은 물품을 참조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봉헌 찬양 이제 7월 22일 날 우리가 선교를 떠나지 않습니까? 그 바로 월요일 날 출발하는데 그 셋째 주 21일 날 셋째 주에는 단기 선교팀에서 하나님 앞에 봉헌 찬양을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2부 시간에 봉헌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봉헌 찬양한 후에 우리 온 성도들이 축복 기도를 좀 받고 그리고 또 단기 선교 파송을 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단기 선교팀이 잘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단기 선교 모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1시부터 단기 선교팀 모두 모여서 귀한 나눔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8시부터 제2성전에서 단기 선교팀을 위한 축복하는 기도가 있겠습니다. 우리 단기 선교팀 모두 참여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참여해서 축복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기도 순서는 우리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들 순서입니다. 금요 기도가 있을 때에는 항상 토요 선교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 양엘탑에서 이제 12시부터 전도지를 한 200장 이상 돌리게 됩니다. 우리 이제 요새는 단기 선교팀 토요 선교 사역하는 팀들이 한 7, 8명 이렇게 꼭 모여서 전도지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압니다. 우리가 아프리카나 또 뭐 중국이나 북한의 선교사로 몰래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멕시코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이유는 이 현지인들을 향한, 멕시코 사람들을 향한 우리 선교의 사명이 우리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바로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라고 불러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까이 있는 이 멕시코, 우리가 이 경비도 들지 않잖아요. 토요일 날 와서 전도지 전하면 됩니다. 물론 지금 전도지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하는 게 아직 원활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우리가 목표라는 것은 이제 사영리 책을 가지고 한 명씩 붙들고 5분 또는 10분씩 전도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토요 선교 사역에 관심 있는 성도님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는 것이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토요 선교 사역에 우리 성도님들이 공감대를 가지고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그런 공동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세워져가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은 우리 석기훈 집사님, 우리 삼성에서 이제 이곳에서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조국에 또 돌아와서 하라고 하니까 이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오늘 베드로 목장에서 또 송별 모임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인사를 나눠주시고 많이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점심 식사 기도는 오진 집사님이 수고해 주시길 바라고 다음 주는 우연순 집사님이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17절 말씀까지입니다.